에코프로비엠 4월 11일 목요일 라이브 방송 시작합니다. 에코프로비엠 올해 주가 50만원 이상 갈 거니까요. 여러분 모두 화이팅 해주시기 바라겠고요. 저한테도 화이팅이라는 문자나 댓글 한 번씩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에코프로비엠의 주봉 차트를 보시면요. 작년 7월에 58만 4천원 고점을 기록하고 나서 바닥을 다지면서 이렇게 삼각수렴을 하고 있다. 5일선, 13일선, 26일선이 모두 수렴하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이 얘기는 세력들이 이제 매집이 끝나간다, 이렇게 말씀드리겠고요. 4월 중순부터 에코프로비엠 엄청난 폭등이 나올 것이다. 그 이유는 지금 여의도에서 긴급 입수한 에코프로비엠의 호재 정보가 있습니다. 제가 알려드릴 건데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에코프로 모회사는 이제 액면 분할을 하기 위해서 거래 정지가 된 상태고요. 24일 날 재개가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2차전지 관련주들의 매집을 하고 있는 큰 손들이 수급 쏠림 현상이 에코프로 BM으로 몰려온다, 이렇게 말씀드리겠고요. BM을 큰 손들이 매집을 하고 이제 급등을 준비하고 있는 이유가 있다는 얘기입니다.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4월 중순에 엄청난 호재가 터진다는 얘기예요. 그걸 지금부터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바로 본론으로 들어가서요. 에코프로비엠 4월 중순에 터질 엄청난 호재 정보와 세력들의 1차 목표가를 여의도에서 긴급 입수했습니다. 아무에게나 알려드릴 수는 없고요. 제 시청자분들, 구독자분들께만 알려드릴 거니까요. 상단의 전화번호 010-2749-3467로 간단하게 숫자 1 또는 에코라고만 문자 보내주십시오. 문자 보내주신 분들에 한해서만 이 정보 무료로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어렵게 입수한 정보니까요. 아무하고나 공유하지 마시고요. 유출하지 마시라, 이렇게 말씀드리겠고, 제 핸드폰 24시간 열어놓을 테니까요. 밤이고 낮이고 새벽이고 아침이고 이 영상 보신 시점에 010-2749-3467로 숫자 1 또는 에코라고만 문자 주시면 에코프로비엠에 아직 뉴스에 나오지 않은 엄청난 호재 정보와 세력들의 1차 목표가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정보 꼭 받으셔서 저 마스터최와 함께 에코프로비엠으로 큰 수익들을 꼭 챙겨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다시 에코프로비엠의 주봉 차트로 돌아와서요. 1년 가까이 이렇게 바닥권 조정을 받으면서 여러분들이 마음고생이 정말 심하셨을 겁니다. 2차전지 이제 끝난 것이 아니냐 이런 말들도 상당히 많았는데요. 여러분들 고생 많으셨고, 이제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4월 중순을 기점으로 해서요, 에코프로비엠, 에코프로 모두 주가 급등 랠리가 시작될 거고요. 그리고 5월, 6월, 7월 계속해서 2차전지는 달릴 것이다. 그러나 세력들 역시 주가 흔들면서 가겠죠. 그렇기 때문에 나는 혼자서 대응이 안 될 것 같다 하시는 분들은 절대 고민하지 마시고 010-2749-3467로 숫자 1이나 도움이라고 두 글자 문자 보내주십시오. 저 마스터채가 책임지고 여러분들 도와드리겠습니다. 제가 운영하는 텔레그램방 무료로 초대해 드릴 거고요. 여기 들어오셔서 제 21년 경력의 노하우와 매매기법 모두 알아가시란 얘기입니다. 이미 저 마스터채와 5년 이상 함께한 무료 회원님들이 몇백 프로, 몇천 프로의 수익을 엄청나게 챙겨갔다는 얘기예요. 이제는 여러분들이 그 주인공이 되시란 얘기입니다. 010-2749-3467로 숫자 1 또는 도움이라고만 문자 보내주시면 저 마스터채가 여러분들의 손을 잡고 오늘부터 도와드리겠습니다. 절대 혼자 고민하지 마시고요. 저 마스터채의 손을 꽉 잡으시라, 이렇게 말씀드리면서 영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